요즘 이 더 뉴 그랜저 IG 가격이 좋아져도 너무 좋아졌습니다. 지금 이 차량 21년식 제조사 보증 남아있고요. HUD, around view, 파노라마 선루프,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전자계기판, 빌트인 캡, 옵션까지도 정말 많이 들어가 있는데 흰색에 파노라마 선루프, 브라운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 2천만 원 중반에 나왔습니다.
저희 중고차 보러 갈카는 각종 표창장과 좋은 후기들 보유하고 있는 상사며 이렇게 자동차 공업사까지도 운영 중인 상사입니다. 차량 출고 후 항상 꼼꼼하게 무상 점검 해드리고 있으며 각종 서비스까지 해드린다는 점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을 타시다가 언제든 문제가 있을 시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 공업사에서 항상 꼼꼼하게 봐드리면서 언제든 수리비는 딜러가로 수리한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보러 갈카 김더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더 뉴 그랜저 IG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이 더 뉴 그랜저 IG는 진짜 요즘 많이 찾아주실 수밖에 없는 차량인 것 같아요. 진짜 저도 한 일주일에 한 2대 정도를 팔 정도로 진짜 많이 파는 것 같기도 하고, 왜냐면 옵션이랑 연식 키로수, 이런 실내 공간 이런 게 너무 다 잘 빠져 있는데 가격까지도 너무 좋습니다. 정말로 진짜 찾아보시더라도요, 얘는 진짜로 잘 나온 차량인 것 같아요. 진짜 외관적으로 놓고 보더라도 호불호가 많이 갈릴 수 있겠지만 솔직히 미래지향적으로 좀 잘 뽑힌 차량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차량은 전자계기판, around view, 헤드업 디스플레이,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까지도 정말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 가격이 2천만 원 중반에 나왔습니다. 제조사 보증까지 남아있는데요. 자, 외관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한번 보시면요, 지금 이 차량 full LED 헤드램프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auto high beam assist 보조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외관적으로 놓고 봤었을 때 얘는 sensuous sportiness를 적용하다 보니까 플래그십에 준하는 고급스러움과 파격적인 패턴 그릴이 핵심인 차량입니다. 전면부는 parametric dual 패턴 그릴과 LED quad lamp 적용, DRL이 그릴과 연결되어 있어서 존재감이 굉장히 강하고요. 하단 에어덕트와 와이드한 범퍼 디자인으로 무게감을 주면서 야간 주행 시 시인성까지도 굉장히 우수한 차량입니다. 자, 본넷이란 범퍼 쪽 한번 보여드리면 그래도 이 정도 컨디션이면 깔끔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돌빵 같은 부분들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휠도 한번 보여드리면 휠도 이렇게 투톤 휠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휠 베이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2885, K7보다 길고요. SM6보다 월등히 넓은 실내 공간, 크롬 벨트 라인과 이렇게 유려한 루프 라인으로 한국형 E클래스 같은 느낌까지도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후면 부분도 넘어와서 보여드리면요. 후면 부분에 일체형 리어 램프가 차폭을 강조해 플래그십 느낌까지도 전달되면서 하단 머플러 팁은 좌우로 배치되어 있어서 안정적인 인상까지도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대로 제가 트렁크 공간 보여드려야겠죠. 트렁크의 기본 용량은 446리터 정도 되면서요. 지금 얘는 유모차 아니면 일반적으로 짐 같은 거 밑에서 어느 정도 수납 공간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아주 여유롭게 들어갈 수 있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위에 보시면 버튼 누르면 닫히는 전동 트렁크까지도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 이 차량은요, 2.5 스마트 스트림 GDI 엔진, 최고 출력이 198마력이고요. 연비는 이제 공인 복합 연비가 11.3 정도 나오는 차량입니다. 승차감은 전륜 맥퍼슨 서스펜션으로 부드러운 승차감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면서 흡차음재 적용으로 정숙성은 동급 최고 수준으로 정말 좋습니다. 얘는 이제 더 뉴 그랜저 IG는 휠베이스가 넓다 보니까 실내 공간까지도 잘 뽑힌 차량입니다. 자, 실내 공간 한번 쫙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너무너무 이쁘죠? 12.3인치 풀 디지털 클러스터, 12.3인치 내비 일체형 들어가 있다 보니까 보기도 좋고요. 밑에 쪽도 이렇게 깔끔하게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버튼들도 꽉 차 들어가 있으면서 이 버튼식이라든지 여러 부분들, 이제 어느 정도의 수납 공간 부분들, 그리고 이렇게 ambient light 들어가 있는 거, 그리고 이렇게 곡선 떨어지는 거, 굉장히 실내가 아주 고급스럽다라는 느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자, 핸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핸즈프리, 오른쪽에는 이렇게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앞에 보시면 paddle shift 들어가면서 여기는 와이퍼 조절하는 버튼이랑 여기는 라이트 조절하는 버튼 들어가 있는데, 얘는 이렇게 auto high beam assist 보조까지도 지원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 후측방 모니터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전자계기판 들어가 있죠. 자, 보시면 HUD까지도 옵션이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자, 핸들 좌측에 보시면 버튼들이 꽉 차 있습니다. 차선 이탈 방지 보조, 구동력 제어, 전동 트렁크, 메모리 시트랑 이렇게 오토 윈도우, 그리고 전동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 지금 이 차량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만 사용하시더라도 정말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한데 요즘 많이 써주시는 폰 프로젝션 부분들도 들어가 있죠. 자, 보시면 이 차량은 빌트인 캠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오른쪽으로 넘기시면 블루링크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핸드폰으로 시동 껐다 켰다도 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설정 들어가서요, 차량에 대한 정보 들어가면은 여기에서도 많은 안전 사용 옵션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시스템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전방 추돌 방지, 차로 이탈 방지 보조, 후측방 안전, 이런 안전 사용 옵션들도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HUD, 클러스터, 공조 시트, 거기다가 라이트 들어가면은 여기에서는 ambient light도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뭐 화이트 아니면은 뭐 blue 아니면 뭐 yellow, red, purple, violet 이렇게 원하는 색상으로도 따로 바꾸실 수 있게 되어 있으면서 거기다가 이렇게 around view 카메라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밑으로 넘어오시면 이렇게 미디어 조작하는 버튼들이랑요, 여기는 full auto 에어컨 들어가 있는데 공기청정 모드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열선 핸들, 거기다가 1열 열선 통풍 시트랑 around view, 드라이브 모드, 전후방 감지기, 그리고 뒷좌석 커튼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를 바꾸면요, 이렇게 디스플레이도 이렇게 원하는 걸로도 따로 하나하나 바꾸시면서 사용이 가능하시게 되어 있고, 자, 보시면 핸드폰 무선 충전 옵션까지도 들어가 있는 수납 공간, 여기도 컵 홀더 2개, 전자파킹이랑 오토 홀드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수납 공간 꽤나 크게 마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 여기도 이제 수납 공간 들어가 있으면서 여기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꽤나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죠. 자, 보시면 저희 차키 2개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여기는 하이패스 시스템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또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선루프까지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더 뉴 그랜저 IG 2열. 야, 얘는 진짜 넓어요. 정말 넓어요. 이 더 뉴 그랜저 IG가 G80보다 넓잖아요, 솔직히. 그러다 보니까 실내 공간은 뭐 말해 뭐해 할 정도로 굉장히 넓고요. 보시면 여기도 이제 뭐 수납 공간 같은 부분들 USB 포트기, 여기도 수납 공간, 컵홀더 2개, 거기다가 공조기 시스템, 그리고 이렇게 walk-in 시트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 여기 이제 ISOFIX 들어가다 보니까 애기들 카시트 가능하시게 되어 있고요. 여기도 이제 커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커튼 들어가 있고, 앞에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커튼 들어가 있으면서 뒷좌석 열선 시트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정숙성, 뭐 공간감, 옵션 뭐 다 딱딱딱 맞는 차량이죠. 더 뉴 그랜저 IG 지금 이 차량 저희 중고차 보러갈카 특가로 2,490만원에 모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이 차량의 성능지도 저희가 다 띄워놓을 거고요. 여기는 저희 대표번호까지 다 띄워놓을 테니까 쭉 한번 봐보시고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전화 한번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보러갈카 김다 팀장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